오랜만에 콧바람을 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린 야구 경기에 초대받았습니다. 저의 집이자 차인 캠핑카를 타고 갈까 하다가 오랜만에 KTX를 타보기로 했습니다. 나 KTX 이 얼마 만에 타보는 거야. 우와. 기지가 있는 거 보니까 오산인가 보다. 산입니다. 산만 계속 나와요. 도착했습니다. 좀비가 나올 것 같아요. 우와, 마, 마, 니마, 불 붙이봐라, 붙이봐라, 아닌가? 남포동. 아, 창피하다. 안 따뜻하네. 저 시티 저거 타야겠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15,000원 비싸다.
기차 타고 오셨어요?
네.
오늘자 기차표 보여주시면 2,000원씩 할인됩니다.
오예. 여기서 부산역 그렇게 안 멀어요. 이렇게 시티투어 버스 클러빙 이거 티켓이래요. 나 출발합니다. 출발. 빠밤 빠밤 빰. 커피를 한 잔 마시면서 여유 있는 센텀시티. 이거 옛날로 치면 가마에다가 이거 인력 꺾은 이거 끌고 가는 거예요. 오, 유턴. 이 큰 차가. 오, 40계단. 이거 알아. 이거 텔레비에서 봤어. 계단이 40개가 있대요. 근데 롯데가 부산이랑 어떤 관계가 있는 거지? 범죄와의 전쟁 같아요. 마, 다 했어. 어저께. 태종대. 등대인가 보네. 신호등이 달 것 같아 진짜. 어우. 와, 배 진짜 크다. 짱이다. 어우, 무서워 진짜. 롤러코스터 탈 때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짱이다 이거. 바람이 지금 우와. 말하기도 어려워. 아, 이게 버스 위에 올라가서 탄 느낌이었구나. 높이가. 사람이 없죠 많이. 오늘 날씨가 추워서 그래요. 이거는 저거 한글 퍼즐 맞추기 같아. 테트리스. 한글 테트리스. 여기만 보면 딱 응답하라 191988?
여기 바다 냄새가 드디어 나네. 우와, view가 제일 좋네 저기가. 저 응답하라가 제일 비싼 아파트야.
먹거리 관광의 필수 광안리海水浴場です。광안리海水浴場です。
여기서 박고지 김밥 먹으러 걸어갈 겁니다. 개나리 맨션. 개나리. 지금 찾아가는 곳은 그 VJ 특공대 아저씨 말투 있는데 항상 어딜 가도 산이 보이는 것 같고. 아, 그래서 부산인가? TV에 나왔던, 그래서 얼마 전에 실급검 올랐던 그 김밥집 박고지. 광안시장. 막 닫아 있으면 진짜 너무 싫을 것 같아. 여기네. 생활의 달인 나온대. 줄을 안 쓰지? 금일 영업 종료래요. 제 인생은 항상 이래요. 생각을 못했어요. 아니면 일찍 왔던가 해야 됐을 텐데. 사장님이 워라밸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재료가 끝나면은 끝나나 봐요. 여기 근방에 뭐 먹으러 가지 이제? 병원 진료를 가셨네. 밀면 전문점이네. 아니요. 밀면이 나왔습니다. 이게 고명, 이게 그리고 그냥 저 같아. 냉면 그거처럼 고기 나왔어요. 만두도 시켰는데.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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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이 그냥 어우, 딱딱해 면이. 아, 이렇게 자르면 되는구나. 오케이. 자, 종합운동장인데 이거를 타고, 이게 카드가 되나?
아, 여기 있네.
어디 보자. 오, 되네. 되네. 오, 종합운동장 여기서 타면 돼요? 고맙습니다. 스크린 도어가 열립니다. 쭉 직진하면 되네. 수영장이네. 뭐가 되게 많네. 축구장도 있고. 제가 남고 나왔는데 그 고등학교 때 동대문 야구장에서 저희 학교 게임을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는 성인이 돼서 그 진구구장인가? 도쿄에 있는 구장이 있는데 거기 저녁에 혼자 가서 게임을 한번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사직구장을 세 번째 오게 되었습니다. 저게 야구장인가 보네. 부산은 넓은 땅이네요. 많이, 많이 걸어 생각보다. 운동화를 잘 신고 왔어요.
이렇게 경기가 언제 있는지 바로 뜨네. 몇 시에 있는지 신기하다. 옷을 이렇게 파는구나. 이대호는 선수는 알겠다. 아, 추우니까 옷을 이런 거를 하는구나. 이거 옛날에 텔레비에서 봤던 옷인데? 오, 무쇠팔. 와, 여기는 뭐지? 한국이 야구 강국인가 봐요. 여기는 청소년 흡연이 없는 청정지역이에요. 적발 시 학교에 통보합니다. 야, 이거는 그치. 아, 근데 그래요. 일반인 강습 그런 건가 보다. 1리터 초과 페트는 안 된다고요? 캔도 안 되고? 그럼 뭐가 되지? 부러워요. 이렇게 뭔가에 집중할 수 있는 취미가 있다는 게 되게 좋고 부러운 것 같아요. 역시 부산은 김밥이었어. 여기가 티켓박스 올라가는 데 같은데? 와, 약간 설레이네요. 이런 티켓도 신기하네. 1루 어떻게 보는 거야? 3층이네? 이렇게 하니까 꼭 VJ 특공대 같아. 자이언츠샵. 아, 귀엽다. 이 룩은 뭔가 텔레비에서 봤던 사람 같은 룩이네. 끝나고 여기 진짜 뭐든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하니까 배가 더 유난히 강조가 되네. 누군지 아세요? 조존! 검사를 다 하네. 마르고 닳도록.
자, 경기에 앞서
신난다. 하얀색이 부산 롯데고 까만색이 KT예요. 맥주. 신봉기 톰슨. 이게 세 글자다 보니까 톰슨은 톰슨이네. 레춘 이런 거지. 치어리더 되게 어려 보이네요. 이야, 신난다. 들썩들썩. 어이구, 다 귀여워요. 박력이 있어서 박력이. 고마워요. 손아섭 씨.
어이쿠야! 손아섭 씨가 공을 던졌어요. 아, 같이 온 친구는 농구 팬이라서 계속 농구를 보고 있어요. 이 동네 학생들이 다 나왔어. 가수라고 해도 뭐 가수지 뭐 모르지 뭐. 멀리나 오징어가 맛있는데 얘 너무 차가워.
Get down.
롯데 이대호 호, 야, 아! 롯데가 이 이름을 잘 졌어. 그 옛날에 소설 있지 않았나? 괴테책에 나온 것 같은데. 샤롯데인가? 네, 이때쯤 꿍따리 샤바라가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네요. 너무 옛날 노래는 안 나오네. 충무김밥. 플라스틱인가봐요. 진짠가? 오뎅 하나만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부산 사직구장에 와서 부산 어묵을 먹으면서 롯데 게임을 보다니. 롯데백화점. 오데히히야. 자, 현재 시간 9시 7분. 1, 2, 3, 4, 5, 6, 7회 7회 8회 초. 볼세계.
연전에 승리할 수 있도록.
와. 안녕.